안녕하십니까. 9월 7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또 어김없이 어제 우리 영상에서 잠깐 시장을 짧게 이야기할 때 변동성을 좀 임박했지 않냐. 그래서 약간 뭐 바람적으로는 위쪽으로 <laughs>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아래쪽으로 좀 밑으로 좀 터진 것 같아요. 근데 터졌는데 생각보다 또 어정쩡하게 터졌습니다. 터질 때는 확 터져버려야 수급의 손바뀜이 있는데 오늘 그런 건 조금 약했던 생각도 들고 여전히 증시가 조금 눌려져 있는데 오늘은 이제 마감 시장에서는 투심이 다시 겨울이 됐다. 예, 사실 겨울은 한참 전인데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의 상승 하락비를 나타내는 게 중에 우리 가끔 하는 이야기가 등락 비율이라는 ADR이 있습니다. ADR이 다시 80% 밑으로 내려왔다. 그래서 지금 하락 종목 수가 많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시장은 바로 하루 전날 저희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드렸죠. 변동성이란 건 딴 게 아니고 시장이 어제 하루 전날처럼 <clears throat> 이렇게 몸집이 짧아지면 어차피 위 아니면 아래입니다. 근데 어제 어떤 이야기를 드렸냐면 위로 가도 맞고 밀리는 건 똑같아요. 왜? 요 21선이 있어가지고 밑으로 가면 이제 위로 가지 않을까 하는 물량까지 쏟아지기 때문에 가장 쏟아질 때 첫 번째 많이 보는 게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근데 거래량이 오늘 그렇게 많이 터진 것 같진 않아요. 그쵸? 뭐 약간 생각하는 따라 다릅니다만은 3일 전보다는 조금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간에 여전히 시장은 계속적으로 내려오는 거는 이견이 없고요. 코스닥도 뭐 동일하게 코스피를 따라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비슷한 흐름이 나왔는데, 최근에 시장에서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여러분들 시그널을 줍니다만은 시장이 이제 투자 주체가 없다는 말을 뭐로 보냐 하면 이 숫자가 좀 많은데요. 이쪽이 이제 거래량이고 2억 9천, 뭐 어제까지 지금 5억 주가 거래가 안 됩니다. 코스피 쪽이고. 근데 거래 대금도 지금 언제는 8조 원대도 좀 어렵고요. 지금 7조 원대, 6조 원대, 오늘 같은 경우는 하루 전날은 5조 원대까지 내려갔습니다. 코스피 쪽이. 그리고 코스닥도 거의 비슷한데요. 예, 코스닥 쪽 같은, 코스닥이 원래 코스피보다 거래량도 좀 활발한데, 뭐 거래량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8억 주 언더로 내려와 있고, 거래 대금도 어느새 지금 3일 연속 5억, 그러니까 5조 원 미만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가장 좀 내용은 안 좋은 거예요. 우리가 주식을 이야기할 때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올라갈 땐 거래량이 증가, 또 내려갈 때도 실제적으로 거래 없이 내려가는 거는 어디까지 내려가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내려갈 때는 팍 빠져버리라는 건데, 오늘 주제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ADR이 80% 투심 겨울, 이 이야기를 좀 해보겠는데, 자, 실제적으로 이건 뭐냐면은 지금 엑셀 자료를 한번 더 보시면 제가 표시를 해놨어요. 이게 코스닥 쪽이고 79% 뭐 70 이렇게 나왔는데 그냥 퍼센테이지보다 80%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제가 녹색을 칠을 합니다. 우측이 코스닥이고 이제 금요일날, 월요일날, 화요일날, 오늘 아닙니다. 월화수입니다. 월화수고 이제 코스피도 오늘 77이라고 적어놨는데 쭉 올려보면 8월 요게 이제 <laughs> 보는 건데 날짜를 보면 분명히 8월 초순 되게 좋았단 말이에요. 그쵸? 8월 초순은 조금 좋았다가 그럼 초록색이 어느 시간만 들어왔냐면 7월 초중순 수준 이후에 거의 두 달만 얼추 두 달입니다. 7월 초순에 거의 또 장이 어쨌길래 그럼 7월 초순에 우리나라 장이 쭉 안쪽을 돌려보면 요 상황이었어요. 물론 이제 6월에 하락세가 있다 보니까 7월 초순이 이제 70%까지. 근데 저 때는 사실은 올라오는 <laughs> 상황이었어요. 올라오는 상황이 뭐냐고? 여기 70인데 70 이전에 엄청나게 빠졌던 장이 있어요. 이게 6월달 장 때문에 그랬거든요. 잘 올라왔는데 진짜 힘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때는 극단적으로 하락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그때 6월 당시에 막 코스닥 종목 1000개 넘는 게 이렇게 빈도가 많았고 이때도 1000개 빠졌다가 1000개 오르고 왔다 갔다 했지 않습니까? 코스닥입니다. 우측이. 근데 지금도 거의 비슷해요. 한 달에 만에. 이번 한 8월 중순 이후의 흐름을 놓고 보면 딱 광복절 이후에 지금까지 흐름인데요. 잘 여러분 보실지 모르겠는데 우측이 코스닥인데 우측이 어쨌든 1000개 이상의 종목을 제가 초록색으로 짙은 색으로 칠을 합니다. 그리고 1000개 올랐을 때 빨간색을 칠을 하는데 확연하게 이게 많아지고 있죠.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많아지는 상태에서 이렇게 등락 비율, 21선 등락 비율이 지금 80% 밑으로 내려갔다는 말은 시장 흐름 자체가 주체 없다. 쉽게 말해서 주인 없다. 주인 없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7408. 요걸 이제 HTSS 7048. HTS 보는 화면으로 조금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조금 같이 봐드리면 요렇게 색깔 보통 요런 시그널이 나오면 이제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남겨드려야 되잖아요. 요 시그널이 나왔을 때 이게 코스피 쪽입니다. 근데 코스피보다는 이게 조금 안 보이네. 네, 잠깐만요. 이렇게 한번 보일까요? 아, 보이네. 이렇게 하면 요 코스닥이 조금 더 보기가 쉬워요. 그래서 지금 보면 다시 이렇게 3일 연속 이제 70%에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하락 종목수가 계속 많습니다. 아까처럼 거래량, 거래대금 감소 속에 어떤 뭐 호재가 나와도 조금 빠져버리고 빠지는데 이게 다시 이렇게 수렴을 했죠. 7월 초순처럼 두 선이 이 빨간 게 바로 ADR입니다. 상승 하락비, 파란 게 코스닥 지수고. 그럼 거의 수렴을 합니다.
그럼 단위적으로 보면 보통 80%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빨간선 기준으로, 그러니까 상승 하락비가 80% 밑으로 내려오면 다시 쉽게 시장에서 말하는 과매도 국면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과매도의 어떤 특징은 첫 번째는 과매도이기 때문에 여전히 약세장이라는 거고, 두 번째는 과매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리바운드도 나올 수 있다는 거, 항상 두 가지 공존합니다. 근데 힘은 한번 내려가게 되면 조금 더 내려가는 성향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락과 상승이, 게다가 특히나 오늘처럼, 오늘이 아니라 최근 장처럼 이렇게 거래가 뚝뚝 없이 떨어지잖아요. 거래가 없이 거래대금 감소할 때는 시장이 생각보다 계속 하락 종목 수가 많고 내려가던 종목들은 계속 내려갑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올라가는 LG에너지솔루션 말고 뭐 카카오라든지 이렇게 내려가는 종목들은 계속 내려가요. 우리 약간 나쁠 거야 라고 말했던 종목들, 뭐 NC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간 모멘텀이 약했던 애들, 뭐 아프리카 TV도 마찬가지고, 뭐 그렇게 뭐 매력적이지 않은, 우리가 쉽게 말해서 뭐 특별히 이슈가 없던 이런 쪽은 계속 내려가고, 다만 최근에 가장 큰 화두가 아시겠지만 리튬 이야기잖아요. 리튬 이야기. 뭐 리튬 폐배터리 이런 이야기잖아요. 또 LG엔솔이 가장 강하잖아요. 오늘은 이제 프랑스 르노와 또 배터리 합작사 추진한다는 이야기들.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이 아시겠지만 많이 약한 거는 중국이죠. 우리나라 무역 적자도 중국 때문인데 실질적으로 중국이 계속적으로 내부적으로도 수출까지 감소하는 지표가 나오다 보니까 위안화가 올라가 버리고, 시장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여러분들이 항상 어쩔 수 없이 테슬라 이런 재료가 나옵니다. 그렇죠? 테슬라가 중국에 내에서 중국에 대해서 테슬라에 나오는 거의 모든 모델에 대해서, 올 모델에 대해서 6 weeks, 그러니까 6주 정도 웨이팅 타임을 컷 줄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차량 인도 가격을 인도할 수 있는 시기를 또 앞당기니까 테슬라의 중국은 잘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런 호재성 재료도 별로 먹히진 않아요. 그래서 모든 포인트는 지금 ADR이 하락하고 있고 이런 과정에서 실제적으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항상 선택과 집중인데 장이 항상 나쁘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폐배터리 시장. 굳이 여러분들이 이 약간 어려운 메커니즘을 기억하지 않으셔도 될 수도 있긴 있어요. 어쨌든 지금 가장 원자재 가격 중에서 제일 센 게 뭡니까? 니켈하고 석탄이에요. 석탄. 원전, 가스 이슈 때문에 가스 가격 내려갑니다. 지금 천연가스 가격 내려가고 있어요. 수요가 나쁠 것 같아서. 그죠? 미국 나이맥스에서도 지금 내려가 있고, 뭐 아시겠지만은 저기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아, 멀리 가. 네덜란드 넘어가 볼 거예요. 네덜란드 넘어가도 네덜란드 TTF 보게 되면 뭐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예, 내려갑니다. 이거 오늘도 지금 내려가고 있죠. 222유로로.
내려가고 있어요. 뭐 왔다 갔다 러시아가 뭐 대놓고 일본으로 보시면 대놓고 뭐 가스가 뭐 삐져가지고 한다 하더라도 이건 내려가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건 내려가는데 한 가지 안 내려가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바로 환율이에요. 환율이니까 아시겠지만은 달러 인덱스가 꺾이기 전까지는, 달러 인덱스, 달러가 꺾이기 전까지는 생각보다 아까 조금 전에 봤던, 예? 아까 요 통화시장 보지만은 달러 인덱스가 꺾이지 않는 이상 실제적으로 지금 천연가스 내려가니까 유로화는 강세예요. 응? 유로화는 잡아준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조금 어느 정도 잡히다 하더라도 엔화가 계속 약세로 가버리고, 유로화가 영향을 가장 많이 미칩니다만은 달러에 엔화도 그 다음으로 많이 영향을 미칩니다. 엔화가 약세를 밀어버리고 여기에 중국의 위안화까지 가버린, 중국은 달러 인덱스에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6개 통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위안화는 상관이 없는데 중국이 너무 지금 나쁘니까 위안화 약세 쪽으로 간대. 그래서 오죽하면 돈도 푼다고 했는데 안 먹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장이 아시겠지만은 외국인들은 주식을 팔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상태가 지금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하락비가 높다. 그래서 하락비가 높다는 건 한번 염두하시고, 그렇다고 여기서 뭐 오늘 마감 시장에서 주식을 팔라 마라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최근의 흐름 자체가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조금 더 매매를 한다면 뭐 전체적인 흐름은 뭐 어쩌고저쩌고 합니다만은 사실 뭐 최근에 움직이는 종목들이 보면 뭐 유일에너테크도 있을 거고, 그죠? 아니면은 뭐 대보마그네틱도 있을 거고, 대부분 다 뭡니까? 2차전지 장비 회사들인데 리사이클 관련주입니다. 굳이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성일하이텍이 어쩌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그쵸? 결국엔 원자재에 반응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조금 조금 반응하는 게 아시겠지만은 뭐 APS 홀딩스라든지 계속 메타 쪽입니다. 약간 두 정도 부류. 그러니까 리튬 하나, 그 다음에 메타 하나. 그렇게 좀 잡아보시면 혹시나 이제 장중이라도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은 그 부분을 조금 포인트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오늘의 마감 픽은 지금 시장이 거래 없이 계속 쭉쭉 밀리고 있구나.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하락합니다. 물론 그게 <laughs> 주식의 습성이지만. 두 번째, 어쨌든 이렇게 ADR 상승 하락 비율이 워낙 지금 80% 미만 과매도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침체인데, 침체다 보면 의외로 그 중에서도 튀는 쪽에서는 엄청난 쏠림이 나와버립니다. 빨리빨리 돌아가야 돼. 뭐 그게 포인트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약간 감이 안 잡힐 수도 있고 잡힐 수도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매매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어떤 힌트, 내려가는 쪽은 자꾸 추매할 필요 없어요. 이거 돌았을 때까지는. 하지만 가는 종목들은 무조건 강하기 때문에 뭐 우리가 좀 원론적인 이야기인데 사실 지금 매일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 아니면 수익 내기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한다 해봤자 뭐 얼마나 하겠어요. 내가 전체 자산 여기 묶여 있을 거고 일정 부분 작은 자산 가지고 까짝까짝까짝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주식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이 영상 매일 보시잖아요. 그쵸? 그래도 저는 그런 이야기 계속 한 주든 10주든 20주든 계속 이렇게 하면서 이걸 또 트레이딩이라 생각하지 마요. 저는 그래서 트레이딩이라 생각하지 마. 트레이딩은 한 달이면 돼. 응? 우리가 모의 투자라 그럽니까? 아니면 소액으로 연습하는 거 있잖아요. 그건 한 달이면 돼. 한 달만 하면 돼. 그 길게 하지 마. <laughs> 길게 하지 마시고 그건 짧게 끝내고 전체적으로 내 메인이 묶여 있더라도 계속 주식하는 사람들은 마인드가 뭐가 필요하냐면 계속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찾고 정리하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공부하란 말이 여러분들이 지겹게 들리겠지만은 주식은 공부가 계속 하는 거예요. 오늘 애플페이 관련주가 움직였으면 내가 별로 매매하진 않겠지만은 또 그런 이슈가 있는 것까지도 체크는 해야 되는데 체크를 했다가 내가 핸들링 할 수 있는 섹터가 아니야. 만약 이론이란 종목이 막 움직였어. 내가 움직일 섹터가 아니야. 그러면 그냥 안 하면 돼. 근데 그게 정말 큰 돈이 몰릴 섹터야. 그런 거라면 에코프로죠. 이렇게 큰 돈이 시가총액 막 3조짜리를 10% 땡길 수 있는 정도의 큰 자금이고 니켈 이슈가 되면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캐치하고 그렇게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13분이 금방 갔네. 친구 추천 잘 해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을 거고, 예, 그 다음에 뭐야? 예, 화이팅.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